아, 여기 이제 2부입니다. 이제 그 1편은 다 보셨죠? 이제 2부입니다. 저희 강가가 기가 막혀가지고 정말 보석 같지 않나요? 이 파란 색깔 물이. 와, 되게 춥네요. 어? 자, 이제 돌아갑시다. 너무 춥다, 야. 춥네요. 추워, 씨. 추워. 추워요. 너무 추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네요, 제가. 구독과 좋아요 제발 구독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 친구, 가족분들한테 홍보해주세요. 아, 추워, 씨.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방금 차가 지나가가지고요. 너무 춥네요. 진짜 죽을 것 같네요. 아, 추워요. 요즘에 온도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엄청 추워요. 여러분들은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도 조심하세요. 감기가 걸리면은 안 되니까요. 감기가 걸리면 엄청 아파가지고. <coughs> 아이고, 힘들어라. 자, 여기가 이제 주차장. 주차장도 따로 있고요. 그 1편, 2편이랑 지금 제가 나눠서 찍었거든요, 방금. 그래서 이걸 이제 예쁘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친구, 가족들한테 홍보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홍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맞춰서 답글을 해드릴 테니 한 번에 댓글이 저에게 큰 기쁨을 선사해 주니까요. 한 번만, 한 번만. 뭐야, 폰이 꺼졌네요?